아 <laughs> <laughs> 아니 시아 존나 껴. 왜? 아니 나네뭐 없어지는 줄 몰랐어. 어숫자 s go. 없잖구나어 왠지 시아 말하더라. 존나 쪽팔리네 어때? 아... <laughs> 어... 그 사람들 한국인 아니야? <laughs> 어... <그냥> 한국인이야? <laughs> 아 존나 아, 존나, 아. 존나 쏘네 아이씨 놈새끼 <laughs> 아, 한명없는 아, 사람들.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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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명요요여김치네 니가 죽이면 되나? 음... 그렇게 기다리래 내가 복수한다잉 아이씨 <목소리도> 아, 아 감사합니다 형님 죽을 뻔했는데 살려주셨네요 아나 성광 먹었어. 아 팀킬했어. 아팀 <laughs> 팀킬 왜? 죄 아, 죄송하대. 나 아까 존버 하고 있었거든. 치기하려고. 아아 너가 죽인 게 아니고. 모르고 죽이신 거 같아. 스테이크. 아, 근데 인 너무 잘한다. 키못하겠어 와, M4 앤분 대단한다. The blue team is in the l e a

b t h e blue team is heading to a perfect win kill i n g spree for the blue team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yo so where d you go w h 20 kill wo ya 야 미쳤다란다 선장 너너 빡이냐